I'm going mainstream. Mainstream.
안녕하십니까. 근성장훈련소 헬교관 이경선입니다.
훈련병 정송영입니다.
자, 오늘 근성장훈련소에 너무 특별한 게스트분께서 와주셨는데 교육자로서도 굉장히 훌륭한 스펙을 갖추고 계시고 선수로서도 굉장한 스펙을 갖고 계신 대단한 분이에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송영이고요. 지금 단국대학교에서 박사과정 수료하고 이제 논문을 쓰고 있고요. NSCA라고 미국 체력관리학회에서 한국지부 교육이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 작년에는 내추럴 선수로 많은 대회에서 좀 입상을 했습니다. <laughs>
그렇죠. 뭐 INBA랑 뭐 WNBF, ICM 다 프로카드 획득하시고 사실 이렇게 이론적으로도 완벽하게 갖추시고 선수로서 실전적인 부분까지 갖추신 분이 국내에 굉장히 드문데 이렇게 또 운 좋게 초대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초대를 해서 저도 운동을 하면서 제 몸을 만들고 발전을 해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력 있는 분께 여러 가지 자문을 또 구하고 싶었거든요.
네네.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지금 비시즌으로 내년에 대회를 뛰고자 bulk up을 하고 퍼포먼스를 증진시키고 하는 과정을 갖고 있어요.
네네.
지금 일단은 저는 한 달에 2kg씩 체중 증가를 하면서 지금 3대 중량을 기반으로 전체적인 중량이나 운동 퍼포먼스를 향상시키는 데 초점 맞춰서 훈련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궁금한 거는 일단 보디빌딩 훈련을 할 때 이제 bulk up 과정에서 미니컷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미니컷을 해본 적은 아직까지 없거든요.
네.
일단 여기에 대해서 강사로서 그리고 선수로서 선생님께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일단은 내추럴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 자체가 비시즌에 근육량을 많이 얻어가긴 사실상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bulk up을 진행하고 비시즌을 길게 가져가는 선수님들이 많죠. 근데 이제 비시즌을 길게 가져갈 때 미니컷을 하는 게 너무 체지방이 높아졌었을 때 한번 다시 체지방을 어느 정도 낮춰주고, 어떻게 보면 호르몬적인 문제에 대한 밸런스를 어느 정도 맞춰주기 위해서도 하는 거고, 너무 과다한 체지방을 만들지 않기 위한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간을 길게 가져가신 분들한테는 좀 추천드리고, 뭐 길게 가져가시지 않는 분들, 사실상 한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비시즌 가져가시는 분들한테는 굳이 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1년, 2년 이렇게 묵히시는 분들한테는 중간중간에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달에 2kg씩 늘리면서 3대 중량을 올려가고 있는데 일단 퍼포먼스는 잘 증가가 되고 있어요. 근데 아까 앞서 말씀하신 대로 확실히 근육량이 올라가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기 때문에 체중을 올리는 과정에서 체지방이 만만치 않게 많이 붙었는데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몇 퍼센트나 되시죠?
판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판도 거의 이 정도면은 20% 넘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일단은 비시즌 기간에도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15에서 20% 사이를 유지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드라이하게 lean mass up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10%에서 15%로 잡는 걸 좀 추천드리고, 경선 선수 같은 경우는 1년 정도 좀 길게 가져가시고 지금 strength 훈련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세요. 지금 3대 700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경선 선수 같은 상황에서는 굳이 mini-cut이 필요할까라고 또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차피 지금 충분히 strength를 향상시켜가지고 그 다음번에 이제 근비대 단계로 다시 돌아갈 때 최대 효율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지금 너무 많이 체지방이 증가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정도면은 크게 문제되지 않고, 만약 이거보다 더 증가가 된다면 그때는 mini-cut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뭐 외국 내추럴 보디빌더들 보면은 말도 안 되게 fat bulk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지방까지 많이 가져가시는 분들. 그런 거 보면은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조금 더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체지방을 맞춰가면서 근육량을 높이는 게 효율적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너무 말씀하신 부분들 잘 이해가 되었고 좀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쵸.
이제 저희는 건강하기 위해 운동하는 게 아니고 이제 운동하기 위해 건강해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을 또 염두하면은 아무래도 관리를 또 소홀히 할 수는 없겠네요.
보디빌딩은 짧게 하는 운동이 아니라 다른 운동들처럼 20대 초반, 뭐 30대 다 가까이 돼가지고 은퇴가 아니라 이때부터 열심히 하는 더 성적이 잘 나오는 기간이잖아요. 구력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길게 보시고 내가 꾸준히 건강하게 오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또 제가 자문을 구하고 싶은 것 중에 또 하나, 보디빌딩 대회를 뛰는 사람으로서 현재 제 몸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장점과 또 약점이 어떻게 되는지, 약점을 또 극복하기 위해서 또 어떤 조언을 받으면 좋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뭐 일단 경선 선수 같은 경우는 같은 종목은 아니지만 시합 때도 보고 그리고 영상이나 뭐 사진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어디가 안 좋은지 어느 정도는 제가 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경선 선수가 정말 몸이 이뻐요. 몸도 이쁘고 진짜 피지크스러운 몸인데 가슴 안쪽 상부 쪽이 많이 차지 않아가지고 분리되는 그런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안쪽 가슴을 조금 채우는 어퍼 종류의 운동들을 해주면 덤벨 어퍼 같은 운동들이나 케이블 어퍼 같은 동작들을 먼저 선 활성화 해주고 벤치프레스를 한다거나 인클라인 프레스 같은 걸 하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안타까운 게 어깨 상태는 워낙 좋으시니까 어깨는 약간 이제 볼륨적인 뭐 레이즈 같은 경우를 조금 더, 이제 프레스는 워낙 잘하시잖아요.
어깨가.
그래서 사실 프레스적인 것보다 이제 입체감이 있는 어깨가 나오려면은 뭐 레이즈 종류의 운동이 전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프레임적인 거는 OHP나 이런 걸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측면에서 보이거나 입체적인 느낌이 나는 어깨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케이블이나 덤벨을 이용한 레이즈 운동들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용승 선수처럼 중량을 조금 더 다루는 걸 한다거나 아니면 진짜 저중량으로 완전히 all out 시킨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이제 외국 피지크 선수들이랑 경쟁을 하려면은 팔을 조금 더 강하게 만드셔야겠다. 그러니까 팔이 되게 기시잖아요.
팔이 좀 되게 긴 편입니다.
팔이 되게 기신 편이어가지고 피지크에서는 팔 긴 게 단점은 아니거든요. 근데 팔의 강도가 세면은 이게 훨씬 세 보이니까, 그래서 팔이 조금 더 강도 있게 뭐 삼두의 분리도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좋아지면은 경선 선수 같은 경우는 폈었을 때 V taper는 확실한데 팔이랑 어깨에서 조금 더 강도 있게 만 나와줘도 사실 등은 워낙 좋으신 분이어가지고 그런 것만 좀 보완하셔도, 경선 선수 내년에 시합을 나가시잖아요. 이번 연도 충분히 비시즌 갖고 내년에 나가시면은 거의 제가 생각하기에는 경쟁 상대가 거의 없을 정도로 진짜 좋은 몸이 나오지 않을까. 요즘에 진짜 스트렝스 트레이닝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시고 또 경선 선수가 뭐 운동 수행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십니다. 그래서 약점 채우기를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의 경선 선수의 그 시합을 제가 더 유익 있게 하고 뭐 제가 조언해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 많이 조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정송영 선수님께서 좋은 조언들을 또 많이 해주셔서 제가 발전하는데 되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저는 지금 이번 비시즌 기간 동안 일단 3대 700이라는 스트렝스 퍼포먼스를 달성하는 걸 목표로 잡고 있고요. 그걸 밑거름으로 내년 여름쯤에 피지크 대회에서 저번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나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제가 목적을 달성해나가고 제가 운동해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프로그램으로 또 어떤 노하우로 스트렝스를 향상시키고 운동을 해나가는지 그런 부분들도 열심히 더 공유를 하려고 신경을 써보고 영상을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방문해주셔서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불러주셔서 제가 감사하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근성장훈련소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굿머슬TV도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